안녕하세요. 우리가 사는 집의 이창현 팀장입니다. 인천 아파트 중에 저렴한 아파트를 찾고 계신다면 오늘의 현장도 한 번은 꼭 보셔야 되는 집입니다. 근데 여기는요, 인천 신흥동이고요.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층수는 20층입니다. 총 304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단지형 아파트입니다. 1층부터 먼저 살펴보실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주차장 입구가 이쪽에 되어 있고요. 1층에는 필로티 구조로 한 10대 정도는 또 주차가 가능하고요. 네, 안쪽으로 더 들어오게 되시면은 양방향으로 이루어져 있는 주차 시설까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타입이 여러 가지입니다. 그래서 선택지가 많은 현장이고요. 이따가 이제 내부 영상 보실 텐데 테라스까지 거의 완벽하게 있는 집입니다. 테라스 아파트 찾고 계시는 분들 오늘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내부 영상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현관입니다. 현관 바닥 테라조 타일 마감되어 있고 벽체도 테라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 3칸 마련되어 있고 중간에 거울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은 슬라이드 3단으로 된 슬라이드 중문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좌측에는 이제 메인 욕실이고요. 복도를 따라서 쭉 들어오시면은 거실이 보이고요. 이쪽에 또 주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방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디귿자 동선이고요. 거실이랑 이렇게 대면형 구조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마련되어 있으니까 4인 식사 충분하게 가능하고요. LED 조명 달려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지금 한 대 배치가 가능한데 이쪽에 보시면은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냉장고 두 개 쓰셔야 되는 분들은 이쪽에 또 배치하셔서 냉장고 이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하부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상부장도 이렇게 빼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은 기본으로는 이제 파세코 브랜드 인덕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옵션 선택사항입니다. 가스 쿡탑이 필요하신 분들은 옵션을 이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매립형 후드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네, 전자레인지 자리, 또 밥솥 자리 이렇게 또 마련되어 있네요. 네, 거실을 볼 텐데요. 거실 사이즈 공간 괜찮게 나왔습니다. 창가 자리 4m 넘을 것 같고요. 소파 자리 3.5m 나와서 6인 소파까지 배치 가능합니다. 웨인스코팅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중간중간 포인트 조명도 들어가 있고 우물형 천장 들어가 있어서 간접등으로 해서 은은하게 분위기를 또 연출을 해주셨습니다. 아트 월 자리는 지금 65인치 TV가 지금 배치되어 있는데 85인치 대형 TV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방폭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는 여러가지 컨트롤 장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공기순환기 장치가 이렇게 또 설치되어 있고요. 네, 삼성 브랜드 대형 시스템 에어컨까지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공기청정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문을 닫고 생활하셔도 맑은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는 장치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니까, 문을 열고 나가면 여기는 이제 테라스 세대입니다. 네, 에어컨 실외기는 이렇게 밖으로 좀 빼주셨습니다. 테라스 공간 한번 볼 텐데요. 널찍하게 공간 잘 나와 있습니다. 화단으로 가꾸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자녀분들 있으면 여름에 풀장 같은 거 하나 설치해서 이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바베큐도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이 정도면은 넓은 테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쪽으로 다시 들어왔고요. 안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퀸사이즈 침대에 들어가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 사이즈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넉넉하죠. 네, 뭐 양쪽에 공간이 남아 있어서 각종 뭐 서랍장이라든지 뭐 장식품이라든지 인테리어를 갖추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에는 베란다 공간 별도로 빠져 있고요. 그리고 수전이랑 전기시설 되어 있어서 워시타워 이쪽에 설치하셔도 되고요. 안방에도 이렇게 환기하기 좋게 통창으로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보일러실 방화문으로 되어 있어서 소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이렇게 붙박이장 형태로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우더 공간입니다. 화장대에 배치되어 있으니까 이쪽 공간 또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쪽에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옷가지들 이쪽에도 보관이 가능하고요. 안방 욕실이 이쪽에 보이는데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이쪽에 코너 선반도 잘 되어 있고, 네, 그 다음에 샤워 수전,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선반, 네, 수납장도 예쁘게 이렇게 또 들어가 있네요. 다시 이제 현관쪽으로 가겠습니다. 마저 이쪽 공간 보여드릴 텐데 김치냉장고 이쪽에 배치하시고요. 그리고 주변으로도 수납장이 이렇게 잘 짜져 있어서 여러가지 용품 이쪽에 보관해 주시면 되고요. 바로 옆에는 또 세탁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기시설 수전되어 있으니까 세탁기 이쪽에서도 이용 가능하고요. 아니면 이쪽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 네, 첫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2.5m, 2.5m 정사각형 방이고요. 자녀분도 침대 하나 들어갈 수 있고 책상 하나 정도는 배치 가능하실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이제 DP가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좀 인테리어를 해주시면 되고, 네, 환기창 큼지막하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메인 욕실 가기 전에 또 자투리 공간이 있습니다. 코너 선반으로 이렇게 짜져 있고 또 이렇게 수납장까지 있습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메인 욕실이 사이즈가 공간이 넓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오는 구조이고요. 그리고 샤워 파티션이 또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효과까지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복도도 보시면 여기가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편하게 동선에는 지장이 정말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랑 같이 내부 영상 만나보셨는데 분양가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아파트고요. 테라스가 있는 곳도 2억대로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저층은 2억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층을 가시더라도 3억 초반이기 때문에 매력적인 금액으로 입주까지 가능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네, 아직은 고층 선택도 가능하고요. 테라스 세대도 선택이 가능하니까 문의사항 있으시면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